오늘 우리 쫀득님을 위해서 오늘 일단
호텔, 호텔식인가요? 호텔식 탕수육?
아니요, 탕수육은 똑같아요.
네, 형님 그냥 이따 하세요.
조금 뭐가?
이따, 이따 하세요. 호텔식 따로.
아 그래 호텔, 아니 호텔 그래 호텔식 있어요. <laughs> 호텔식 탕수육 보내드리겠습니다. 나, 나 탕수육 대짜 십만 오천 원에 팔았어.
와, 진짜요? <laughs> 아니 진짜? 어, 뭐 이렇게 비싸?
팔았어.
뭐 달라요 근데? 네.
호텔 탕수육은 대부분 복먹으로 나옵니다.
복먹?
어, 볶아서 줘요.
복먹? 아, 볶아서.
음, 볶아서 줍니다.
아니 근데 그럼 다른 거지, 호텔식이랑.
음, 약간 이제 그런 것도 있고.
뭐 이 다르 다르네.
어, 정말 이것도 좀 최소한의 재료로 해놓은 거거든요. 정말 얼마나 최소한의 재료냐. 아까 쓰던 오이, 이거는 꼭 들어가는 생각합니다. 후르츠 칵테일. 이거 후르츠 칵테일은 모양도 내는 것도 모양이 내는 건데, 얘 가장 중요한 건 얘 국물입니다.
네. 음, 음, 음. 네. 아, 국물.
국물이 존나 진국이에요, 이 친구는. 근데 이 친구의 단점이 있어요.
뭐죠?
녹색이 없어요.
아.
우리 호텔 요리는 색깔도 신경 써야 되는데, 흰색 있죠?
아. 예.
빨간색 있습니다.
예.
노란색 있죠?
예.
녹색이 없어요.
아.
<laughs> 녹색을 얘로 내줄 겁니다.
그래서 오이로.
네, 오이로.
오이 싫어하면 어떡해요?
제가 오이를 싫어하니까 오이 빼주세요.
아.
호텔에 다 해줍니다.
아.
괜히 비싸게 팔겠습니까?
그죠.
네. 컵을 컬러 갖고 컴플레인 것도 하는 것도 봤어요.
아, 진짜요?
네. 짬뽕을 시켰는데 우연찮게 거기에 청경채가 안 들어간 거야. 뭐라 뭐라 컴플레인 줄 알아?
아.
여기 짬뽕은 왜 야채도 안 들어가 이러고 있어.
아.
파란색이 안 들어갔다 이유 하나만으로. 호텔은 야생입니다.
그 짬뽕이 청경채 없는 건 좀 빡치긴 해.
어.
<laughs> 쫀득.
<laughs> 밑에서 끌어 올려야 됩니다. 국물 간만에 드셔보실?
국물. 아.
개좀 마실 텐데.
아, 네. 위험, 위험. 또.
그리고 의외로 잘 모르는데 아까 말했죠. 중식에는 아까 생강이 중요하다고.
네, 생강.
생강 들어가야 됩니다.
아, 또 생강.
예.
네.
어느 집은 생강을 그 물만 내서 쓰는 집이 있고, 어떤 집은 다져서 쓰는 집이 있고, 내 스타일은 생강을 편으로 씁니다.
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음. 편, 편이요?
생강을 이제 이렇게 큼직하게 얇게 이렇게 써.
음. 음.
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먹을 때 빼요.
아, 그 맛만 낼 정도.
네, 이 정도로 기름을 이제 볶아요. 한 이 정도만.
오. 끝이에요, 이게?
네, 끝이에요. 네. 야채 준비 끝입니다. 사실 맛 내는 거 정말 최소한으로는 요 정도다.
와, 고기 봐.
네, 먹는 거 갖고 장난치지 마시.
<laughs> 아, 서보고 싶었어.
한돈 이제 등심 준비했고요.
얼만가요, 이거?
이 정도에 만 삼천 원입니다. 근데 이 정도면요, 저희 대가족 탕수육 다 먹어도 남습니다.
삼천 원. 예. 그니까.
이 정도면 거의 탕수육 초대짜요?
초대짜인가요? 예.
초대짜 다섯 개 나올걸요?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,
예. 그럼 탕수육 왜 이렇게 비싼가요?
탕수육 왜 비싸냐고요?
예.
그러게요. 근데 그거 아셔야 돼요.
예. 예.
탕수육이 요리에서는 제일 싸요.
아, 그래요?
네. 이제 여기서 이렇게
손이 많이 가죠, 근데.
손이 많이 간다고 보면 또 손이 많이 간다고 또 볼 수도 있고, 요리 중에서는 손이 제일 절, 제일 덜 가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 포를 뜬 다음에 안 비싸지 않아?
그럼, 그럼 왜 비싼 거임? 안 비싼가?
탕수육 안 비싼데? 만 삼천 원 하지 않아? 만 팔천 원, 만 삼천 원?
여기 만 팔천 원, 만 팔천 원?
뭐 그 정도 하는데 이걸 비싸다고 할 수 있나? 나 지금까지 내가 탕수육 사 먹으면서 탕수육을 비싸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갖고.
네. 저는 그 가난한 시절 탕수육 하나 사가지고 삼 일 내내 먹었어요.
음.
밥, 밥 하나 해가지고. 쫀득.
요거 탕수육은 그냥 굵직굵직하게 썰어주면 돼요. 왜냐면 얘네가 수축이 돼요.
네. 네.
어차피 수축이 됩니다.
음.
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게 집에서 해먹는 거잖아.
음. 음.
굳이 막 그 아끼고 뭐 그런 거 보, 보기 좋지 않아요.
음.
그
너무 근데 너무 굵으면 먹기 힘들지 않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굽잖아요?
네.
개맛있어.
아, 그래요?
네. 이게 안 질겨요.
굵어야 맛있구나. 어, 그래요?
이게 올 등심이잖아요.
어, 어.
질긴 탕수육은 후지라고 해서 돼지 뒷다리살.
네.
같은 경우, 네, 이 친구는 다릅니다.
아, 등심은 또 다르군요. 이제 또 그 반죽, 튀김 반죽 해야 되지 않나요?
반죽이요? 네네네. 네, 감자 전분입니다.
그 감자전 끝인가요?
가, 감자 전분이랑 물이랑 끝입니다.
어.
정말 이 정도 양이면 하면 되는데, 아, 벌써 흰색 그릇에 이걸 안 보여.
흰색 그릇에도 안 보여 하나도.
네. 물을 약간 양이 정해져 있, 있다기보단 물을 조금씩 넣으면서 어, 섞으면서 음, 아, 반죽이 좀 힘드네 정도?
네. 섞으면서 좀 꾸덕꾸덕해질 때까지.
우리 같은 경우 이거 물 넣어놓고 얘네를 얘 한 이, 삼 일 냅둬.
음, 음.
왜냐?
어, 뭐야 이거 석고 아니에요 이거? 저 어릴 때 그 이거 만져봤어요.
아, 야.
예.
이것보다 조금 더 물이 들어가야 돼. 조금 더.
그.
네? 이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후, 훅 흘러내려요.
오, 오, 오야, 오야.
뭔가 액체 같으면서도 액체가 아닌 고체 같은 액체, 이런 느낌으로.
오, 오, 신기해.
네.
쫀득.
이 정도 하고,
야.
집에 혹시 남아있는 술이, 술을 있으면 좋고, 아니면 그냥 후추랑 맛소금 있지.
네. 네. 네.
맛소금 조금.
맛소금 조금.
술 있으면 좋아.
네.
집에 뭐 맥주 넣어도 되고 소주도 있고 그냥 술 조금 넣으면 좋아요.
흙 뿌려주나요?
그냥 약간 얘, 얘 자체 수분을 좀 만들어주는 거라서 잡내 제거하는 겸 간 조금 내주고 그냥 뭐 겸사겸사 겸사.
어, 어. 겸사겸사.
그리고 그냥 이대로 넣어요. 호.
아, 그냥 너무 그냥 완전 비벼버리는구나, 그냥.
네.
나 굳이 막 세심하게 이렇게 막 꽝꽝 묻혀줄 필요 없나요?
아, 없어요. 왜냐면 튀김옷이 두꺼울 필요가 없어요.
예. 어, 일반적인 중국집에 있는 탕수육들은 엄청 두껍잖아요.
조금 두꺼운데 그거는 이제 양 조금 불리려고. 그러니까 이거 했을 때 그래도 얘가 어느 정도 너무 빡빡하지 않고 그래도 좀 묻는 느낌이다라는 느낌은 가야 돼요.
네. 아, 좀.
하나 넣고 바로 올라오면은 그냥 불 세게 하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
와, 아니, 바로 익는 거 봐. 오늘 앞치마는 나, 내가 입었는데 내가 하는 게 없네. 개...
아니에요. 요즘 짜장, 짜장 만드셨잖아요.
아, 그쵸.
오늘 짜장 만드는 것만으로 큰일 하신 거예요.
와우.
어, 이거, 이거 잘못된 겁니다. 원래 이, 처음에 이 색깔 나면 안 돼요.
엔지, 엔지.
온도, 온도가 너무 센 거예요. 딱 지금 온도가 딱 좋아요. 이제 올라왔을 때 지금 이렇게 흰색이죠?
위.
이 색이어야 돼요.
오, 네.
원래 이 색이어야 돼요.
오, 흰색이야.
네. 오래 냅두면 이렇게 이 색깔이 좀 나는 거지.
네.
이 색깔이 이제 계속 유지가 돼야 되는 겁니다.
네.
아까 말했죠. 생각보다 오래 안 튀겨도 돼요. 의외로 고기가 되게 빨리 익어요.
어, 아, 그래요? 아니, 그거 엄청 두꺼운데, 고기가?
네. 음.
어, 아니, 색깔 차이가 많이 나긴 하네, 얘네 둘이.
네. 차이가 좀 많이 나죠?
네. 실패작 하나 먹어볼까?
지금 먹어도 별 맛이 없을 텐데?
개 맛있는데?
예?
쫀득.
먼저 생강 넣고 향만 내줄 거예요. 생강 넣고 약간 향만 내주고 재료 넣고
예. 야.
넣고 사과식초 일. 그러니까 제가 비율 알려드릴게요. 사과식초 이제 한 배, 일 대
와, 아니 설탕 그렇게 많이.
탕수육의 그 탕이 뭔 줄 알아요?
아니.
설탕의 탕이에요.
아, 아 그렇구나.
일 대
아니 이만큼 들어간다고? 아니 씨, 절대 먹으면 안 되겠다.
그리고 물을, 물을 절반
<laughs> 예. 아.
한번 이렇게 다 녹으면 맛 한번 보고.
예. 와.
어우, 어, 딱 좋아, 딱 좋아. 어우.
딱 좋아?
원래 이게 살짝 기침 날 정도는 돼야 돼.
예. 이제 이거를 볶는 거죠?
아니 이제 다시 한번 튀겨야 됩니다.
예. 아, 한 번 더 튀기는구나.
재벌, 재벌로 튀기는 거예요.
두 번 튀기면 무슨 효과가 있나요?
훨씬 바삭해져요.
아, 바삭바삭.
튀김은 수분 전쟁입니다.
아, 수분전쟁.
이 튀김옷에서 수분 얼마나 떨쳐내냐의 약간 그 차이예요.
어, 겉바속촉.
겉바속촉 해야 돼요. 아, 감사합니다.
어, 탕수육 그릇.
준비하고 완성됐을 때 한 이, 이 정도 컬러는 유지해줘야 돼요.
아, 호텔식으로 요새 호텔에서 나갈 때처럼.
호텔식으로? 오케이.
어우, 너무 맛있겠다, 씨.
이럴 때 전분 넣어주고, 그럼 전분이 됐죠? 넣고,
와우.
아이고 떨었다.
와우. 오.
선생님, 그래도 하나는 드셔보시죠.
예. 아, 예.
어차피 어차피 드실 건데.
이렇게 갓 탄 탕수육 처음 먹어봐요.
아 진짜요? 아 그렇긴 해요.
예.
좀 네가 밖을 안 나가니까요.
진짜. 탕수육의 탕은 설탕의 탕이다. 아니 진짜 대충 무친 것 같았는데 그냥 튀김옷이 너무 쫄, 쫀득쫀득하게 엄, 엄청 맛있네.
어, 그렇죠.
예. 와.
나머지 넣는 겁니다.
잠깐만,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니즈를 좀 충족시키겠습니다. 와.
고기 하나도 안 푸석하지.
와. 와, 나 미쳤다. 왜 이렇게 맛있어? 와.
뒷맛 진짜 깔끔하다, 그죠?
응.
하나도 느끼한 거 없이, 하나 막 식초 튀거나 설탕이 엄청 단맛이 길게 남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쭉 이렇게 나갑니다.
그러니까. 소스 맛이랑 고기 맛이 확 올라오는데 다 먹으면은 없어져요.
음. 음. 그게 중요합니다.
진짜 이게 심지어 바삭바삭해.
아.
<laughs> 아, 심지어 진짜 바삭바삭해. 우리 왜 이렇게 맛있냐 진짜?
당수?
아니 근데 형님 확실히 많이 하신 게 진짜 치트키긴 해.
음. <laughs> 많이, 많이 한 게 잘하긴 해.
많이 많이 한 거. 짜장면이랑 탕수육이랑 고추잡채 졸라 맛있어 진짜로. <laughs> <laughs> 딴 것도 맛있는데 넘사야 진짜. <laughs> 일반 짜장면 집에서 먹는 그 맛, 그런 맛이 아니야.
그 저기 그 제가 돈은 저걸로 입금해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뭔가 손해 손해 본 느낌. <laughs> 이렇게 다 먹여주고 돈도 줘야 되고.
그러니까 개 좋은데?
<laughs>
다음에 또 다음에 또, 또 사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아, 근데 진짜 기가 막히네요.
음.
확실히 짜장면이랑 탕수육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. 아, 아무튼 뭐 일 부 방송 여기까지 좀 진행하고 어, 이 부 방송 또 준비하러 가야 돼가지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아이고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너무 잘 먹었습니다 요리사님. 아유.